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리플을 볼 건데요. 지금 리플에 두 가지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가오는 일정들과 앞으로의 방향성, 그리고 상세한 분석까지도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좀 급해서 이렇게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늦은 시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때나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답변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리플로 넘어오시게 되면 먼저 비트코인의 움직임부터 볼게요. 제가 지난주부터 강조드렸던 이 강력한 반등이 나왔던 캔들의 시가 자리, 일봉 마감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자리가 지켜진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이탈이 된 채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마감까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죠. 바로 이번 주에 5월달에 CPI와 FOMC 회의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변동성이 강하게 잡힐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방향성이 잡힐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개별적인 큰 이벤트가 하나 더 남아있죠. 바로 현지 시간으로 6월 13일에 힌먼의 연설자료 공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공개 이후에는 뭐예요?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약식 판결에 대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리플의 변동성이 굉장히 강력하게 잡힐 겁니다. 근데 지금 월봉을 보시게 되면 어때요? 20일 이평선 위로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안착이 나온 뒤에는 뭐예요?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제가 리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리플의 BTC 차트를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리플의 BTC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1년 장기 이평선과 2년 장기 이평선이 겹쳐있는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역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이미 앞전에 보시게 되면 역헤드앤숄더의 그림을 만들어줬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강력한 바닥이 이미 밑에 만들어져 있다. 다시 말해서 밑으로 내려오더라도 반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리플의 BTC 차트라는 건 뭐예요? 리플의 자체적인 힘을 볼 때 보는 차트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흔히 보는 원화 차트 같은 경우에는 리플과 비트코인이 합쳐진 차트이기 때문에 원화 차트를 보시는 것도 좋지만 리플의 BTC 차트를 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할 수밖에 없다.
물론 리플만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를 병행하신다라고 하면 보다 더 큰 수익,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단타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와 동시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이유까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시고 나서 목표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도 따라하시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보시게 되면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정확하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이어진 모습이죠. 제가 1000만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크게 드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 이틀 만에 한 210만원가량의 수익금이 나오셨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에 소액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해도 몇십만원가량의 수익이 다 나오셨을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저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과 계좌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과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구독, 좋아요 받고 채널 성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상부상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이번 주에 리플의 큰 이벤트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게 잡힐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해외 crypto 인플루언서의 리플 분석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삼각수렴 구간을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1달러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분석도 보시게 되면 지금 강력한 저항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는 뭐다? 최소 못해도 1달러 부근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슈팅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 10불 이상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모아가시면 되고요. 잔파동에 연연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절대 없습니다. 리플은 리플대로 계속해서 모아가시면 되고요. 제가 뭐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셔야 된다. 물론 애매한 타점에서 무작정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더 큰 손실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전략적으로 진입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까지 싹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시면 비중과 평단가를 포함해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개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어디까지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수 있게끔 신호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이 오히려 단기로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지금 1,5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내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방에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